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자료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국어 교과서 백, 백일 쪽을 펴주세요. 다양한 자료의 특성 알기 첫 번째 문제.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에서 활용하는 다양한 자료를 떠올려 보고 그 자료를 활용하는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괄호 일 번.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을 떠올려 보고 말하는 사람이 활용한 자료와 그 자료를 활용한 까닭을 발표해 보세요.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 활용한 자료, 그 자료를 활용한 까닭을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우리 지역 축제를 조사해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는 상황에서 축제 사진과 축제 안내 자료를 활용하고 축제 사진이 우리 지역 축제 모습을 잘 보여줄 수 있고 축제 안내 자료에 여러 가지 행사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자료를 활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을 떠올려보고 말하는 사람이 활용한 자료와 그 자료를 활용한 까닭을 발표해 보세요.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답안 두 종류를 보여줄 테니 참고해서 작성해 보도록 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 활용한 자료, 그 자료를 활용한 까닭에 대해서 썼는지 발표해 보도록 해 봅시다. 가로 이 번, 말하는 사람이 활용한 자료의 특성을 생각해 보세요. 표나 도표는 자료의 변화 모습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사진은 대상의 모습을 사실대로 보여줄 수 있어 설명할 때 편리합니다. 말하는 사람은 말하려는 내용을 생생하고 효과적으로 전달하려고 여러 가지 자료를 활용해요. 활용할 수 있는 자료에는 사진, 표, 도표, 그림, 동영상, 실물 따위가 있어요. 말하는 사람이 활용한 자료의 특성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해보세요. 이 번 문제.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자료의 특성을 모든 친구들과 함께 정리해 봅시다. 표는 여러 가지 자료의 수량을 비교하기 쉽게 하고 많은 양의 자료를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어. 사진은 설명하는 대상의 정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설명하는 대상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어. 도표는 수량의 변화 정도를 알 수 있고 정확한 수치를 나타낼 수 있어. 동영상은 음악이나 자막을 넣어 분위기를 잘 전달할 수 있어. 잘 들어보았나요? 백일 쪽에 있는 표, 사진, 도표, 동영상 이 네 가지의 자료의 특성을 정리해 보도록 해보세요.
정리가 다 되었다면 다음 쪽으로 넘어가도록 해봅시다. 세 번째 문제. 그림 가와 그림 나에서 자료를 어떻게 활용해 발표하는지 살펴봅시다. 가. 이 표는 과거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사라진 직업의 종류를 보여줍니다. 기술이 발달해 사라진 직업이 많습니다. 과거에 있던 직업인 보부상을 소개하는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 학생들은 무엇을 발표하나요? 발표해 봅시다. 네, 과거의 직업을 발표하고 있네요.
바로 이 번 그림 가와 그림 나에서 어떤 자료를 활용해 발표하나요? 말할 내용에 따라 활용할 수 있는 자료가 왜 다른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그림 가는 사라진 직업의 종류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활용한 자료는 표네요. 그리고 사라진 직업의 종류와 그 까닭을 직업별로 정리해서 보여주기에 표가 알맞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림 나에서는 과거의 직업인 보부상의 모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활용한 자료는 동영상이네요. 그것을 활용한 까닭은 사라진 직업인 보부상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기에 동영상이 알맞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담아 정리해 보도록 해보세요. 네 번째 문제. 지민이는 학급 친구들에게 가족과 다녀온 여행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민이가 활용할 수 있는 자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가로 일 번. 여행지의 자연환경을 소개할 때 왜 사진 자료를 활용했을까요? 여행지의 자연환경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줄 때 더 이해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해하기 쉽기 때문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괄호 이 번. 말할 내용에 따라 어떤 자료를 활용하면 좋을지 모든 친구들과 의논해 보세요. 여행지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사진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행지의 자연환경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행 일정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관광 안내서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행 코스와 일정이 잘 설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행지까지 가는 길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지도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행지까지 가는 길을 지도로 한눈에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담아 정리해 보도록 해보세요. 다섯 번째 문제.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정리해 봅시다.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듣는 사람이 무엇을 느끼게 할 수 있다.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정보를 어떻게 전달할 수 있다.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듣는 사람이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빈칸에 알맞은 답을 적어서 발표해 봅시다. 네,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듣는 사람이 흥미를 느끼게 할 수 있고요. 자료를 활용해서 말하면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